오, 여기 뭐라고 썼어 또. 야, 한문 잘 썼는데? 야, 오, 옛날 조상 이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편지를, 아, 근데 다른 데 안 썼구나. 오, 야, 예, 안녕하십니까. 바블맨입니다. 아, 오늘은 강원도 꼴짜기 왔습니다. 꼴짜기. 아, 오, 야, 옛날 집이 있네. 예. 누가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못하. 와, 이게 천연기념물 나무입니다. 와, 엄청나네요. 이야, 천연기념물, 예, 나무입니다. 와, 와, 감이 많이 열렸다. 엄청나게 열렸네. 와, 감이 그냥, 예? 부러질 것 같아, 부러질 것 같아. 와, 감 열린 거 보여요? 와, 야, 여기, 여기서 땅끄지 같이 밤 떨어진 거, 아, 요런 거, 아, 요런 거. 야, 예. 따면 안 되고요. 에, 우와, 음, 어, 달어. 와, 답, 답니다. 보여? 와, 감.
응?
감입니다, 감. 감, 맛있는 감. 먹는 거지. 이건 박스 줘야지.
예.
이거 우리가 나눠 먹어. 와, 이거, 어이, 터져갖고.
텄어요. 속만 지금.
음. 자연의 맛.
음.
음. 음.
음.
진실의, 진실의 소리. 음. 알죠? 응?
예.
음. 그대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자요.
감사합니다.
받으세요. 우리는 하나씩 먹었습니다.
예.
드셔보세요.
어.
맛있을 겁니다.
음.
마셔보시고, 뭐, 맛, 맛을 보시고 얘기를 해주세요. 반을 잘라서 먹으면 되지, 뭐, 그걸 까나, 까놓은 그냥 반을 잘라서.
음,
아시죠?
다네요.
어, 산감, 산감.
음.
아주 건강한 감이야, 그건. 어휴, 뭐야? 계급장도 아니고 이게 뭐야?
그 뭐예요?
자동차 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참, 그냥 무슨, 어? 철, 철 뭐 저거. 와, 경월 대병. 한 두 뼘 된대. 와.
그 집은 꼭 살아있어.
이야. 나 이거 경월 대병 처음 봐. 와. 경월 대병.
아, 기대했는데.
과연 이것이 살아있을까요? 죽어있을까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경월. 오. 이야. 와. 경월. 오. 이야. 이, 와, 이게 뭐야. 깨졌어. 아, 까비. 안에 이불 같은 것도 최근, 최근 이불 아니었어?
아, 이불은 원래 있었어요.
옛날 이불이었어?
아니, 그, 그, 그 옛날 그, 저, 그 전에 이불들, 이불들이에요.
어, 아. 항아리도 좀 꽤 좋고. 근대 항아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 옹기 저거 되게 옛날 옹기들이 되게 좋거든요.
그렇죠.
야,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와, 너무 우거졌는데? 오, 와, 보겠습니다. 와, 오, 주전자, 소주병도 있고, 아우, 병들도 이렇게 너부러져 있고, 아, 이렇게 있네요. 자, 오, 야, 오, 우와, 야, 오,
자, 이곳이 지경 꽃미남님이 첫 번째 머슴살이 하던 집에서
천오백 밀리리터 소주.
두 번째 백세 노인이 있는 백세 집안 쪽으로 두 번째 머슴살이로 팔려왔던 곳입니다. 이쪽 아궁에서 엽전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 엽전을 울타리 쪽으로 버렸는데
대한 주류. 와, 오, 대병. 대병입니다. 와, 엄청나네. 와, 여기도 뭐 완전 뭐, 석가래도, 석가래도, 오, 낙엽들이 그냥 엄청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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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이 이 정도로 넓은 데였으면 진짜, 와, 진짜 잘 사는 곳이었는데? 와, 야, 이 정도의 부엌을 갖고 있었으면 진짜 잘, 잘 사는 집. 야, 여기 쥐똥이야? 쥐똥이 엄청나네, 이거. 와, 쥐가 엄청나게 해서 뭘 먹었다는 얘기네. 아이고야. 옛날 상, 와. 주변을 한번 돌아봐야 되겠네. 오, 여기 병들이 있는데, 병들이 깨진 게 또 있네. 아. 오, 야, 이거 탈곡기 아니야, 탈곡기? 오, 지금도 돌아가. 와, 야, 탈곡기. 탈곡기가 있고, 아, 한번, 딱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여기, 누가 살았나? 누가 살았나? 이불 있고, 와, 야, 마을 뒤, 뒤뜰입니다. 와, 뒤뜰이 되게 좋다. 아, 야, 오, 야, 이거 뭐야. 오, 여기가 누가 살던 곳이지? 오, 야, 오, 와, 아궁이도 있고.
곡간도 있고. 오, 이야, 항아리 봐. 오, 항아리가, 이야, 야, 이거 옛날 사발인데. 그래서 챙기는 게 낫겠죠? 사발. 와. 야, 이거 백화에서 와인을, 와인을 좋아했었네, 와인. 아, 와인병. 백화, 그리고 와인병. 와. 그리고, 아, 이건 무슨 그릇인지 모르겠지만, 아, 그릇이 참 이쁩니다. 이쁜 그릇. 야. 아이고, 야, 여기도 저런 게 나와. 에? 뭐야, 이거.
이 병은 희한하네. 세모네.
야, 하비스트. 참, 구, 야, 구십이 년도 칠월 오일.
어, 칠성사이다. 에이.
어? 구십이 년도 칠월 오일. 유통기한이 구십이 년도 칠월 오일. 아, 그럼 여기 구십이 년도까지 누가 살았다는 얘기네. 어?
어.
하비스트, 아, 하비스트 가다. 오! 바른생활. 일 학년 이 학, 일 학년, 바른생활 일 학년 이, 국어. 야, 옛날 생각 나는데? 예? 와, 국민학교 몇 학년 몇 반. 야, 오, 여기 뭐라고 썼어, 또. 야, 한문 잘 썼는데? 야, 누군가 모르지만, 여기다 딱 뭔가를 써놨어.
예.
한문으로. 예?
아까 대충 보니까 한 번에 보이긴 보이더라고.
예. 국어책. 아, 이거, 이거, 이것도 혹시 누가 나중에 와서, 예? 귀한 자료로 찾을 수 있으니까, 요거 다 놔두고 가야지. 한쪽에다 잘 놔두고 가.
아, 운석을 찾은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아, 신호음이 울려요.
헐, 헐, 헐.
이 철부석일까요? 돌일까요? 운석일까요? 이 핀포인트에 잡고 계세요.
이거 철이래요, 철.
오, 강합니다.
이 소리가, 봐요?
철이요?
이 소리, 이 소리는 철이에요.
운석 아닐까요?
운석이 철분이 많이 들어갔나요?
아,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저는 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운, 운석 감정.
이게
철도 좀 보이는데요. 철도 보이는데 거의, 근데 거의,
그, 아, 그럴 리가 없어요.
<laughs> 아니, 아니, 이 친구는, 어?
이거 운석입니다. 이거
예.
운석,
운석이라고 알고 싶은 거야. 알았어, 운석 혼자 다 해. 가져가.
이거 운석 감정가의 감정사한테 가서 한번 감정을 받아보겠습니다.
어. 에, 집에 가져가요.
예, 알겠습니다. 이야.
와, 에, 이거야, 이거. 저 아저씨가 버린 거. 아, 저 아저씨 여기다 버렸네. 이 운석이라면서 여기다 살짝 버리고 갔네. 아이, 나쁜 아저씨.
나보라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이, 나쁜 아저씨. 에이.
어그로의 제왕.
에이, 여기다가 버려. 에이, 나도 버려.
나, 저, 어그로, 어그로라도 조회수라도 끌어야죠.
나, 나중에 또 누가 찾겠지? 에이. 그러긴데? 오. 옛날 그릇, 옛날, 옛날 밥그릇인데?
도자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니면은 아까 순동인지 알 수가 없는데
오, 뭐야. 오, 그릇이, 그릇이 뭐 이렇게 생겼어?
나타나죠?
희한하게 생겼네. 예. 찌그러졌습니다. 찌그러졌어. 아, 이게 찌그러져, 찌그러진 건가? 찌그러졌습니다. 아유, 다시 묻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묻어놓겠습니다. 오, 야, 옛날에 어느 여인이 사용했던, 오, 아직 살아있어. 어, 손톱, 그, 뭐라 그래. 매니큐어 칠하는 거. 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와, 이것도, 어, 이거. 야, 이거, 이거는 너, 누구한테 선물해, 와이프한테 선물해 줄까? 와이프한테 한번, 나, 나중에 선물 한번 해줘 봐야지. 오, 못해도 한 오십 년 정도 된 묵은. 예. 야, 세개 오겠습니다.